어, 은신한 거 보니까 뒤치기 오려고요. 어, 덜 자왔나 본데. 뒤치기 와, 호락호락하지 않죠, 형. 쟁무세요. 들어오세요. 놀아봅시다. 간다. 오, 아파. 스턴. 간다. 무적. 도망가나요? 나 딸피야, 형. 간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잘 가요. 잘 가요, 쟁무세요. 뒤치기 오셨는데 쉽지 않죠? 리스 안 하는데? 다이아 부활? 설마? <laughs> 설마 다이아 부활? 도핑 좀 해줘야겠네. 네, 물약을 지금 게이지 하나도 안 올렸는데. 오, 다이아 부활. 오, 멋있어, 형. 오, 근성 쩔어요. 멋있어. 패기 좋다. 와우, 기절 아파. 와우, 나도 기절. 다다다다. 은신. 좋구요. 은신 나도 갖고 싶다. 아파, 아파. 그만 때려. 지형지물을 이용해야지. 간다. 형 어디 도망가. 속박. 다다다다다다다다 뿅. 잘 가요. <laughs> 아, 형. 아, 아, 이 형이 뒤치기로 하는데 왜 카오는 내가 된 거야. 연타 두 번, 이다이. 말 또 안 가. 또 설마, 설마 또 다이아 부활? <laughs> 설마 두 번째 다이아 부활인가? 어, 다이아 부활 준비 또, 또 일어났어. 오, 이 형 뭐 거의 불, 불사신이에요? <laughs> 와, 이 형 재밌는 형이네. 어, 좋아요. 은신. 아, 저 형 멋있네. 어, 근성 좋다. 좋아요, 형. 많이 노, 많이 놀아주세요. 많이 쫓아와 주시고. 아, 나도 어쌔신 하고 싶어. 아, 세팅, 세팅 중인데, 아, 어쌔신 할 게 너무 많네요. 어딨어, 저기 있네. 제 이쪽 혈에서, 저, 저, 저쪽 혈에서 지금 핵을 쓰시는 분이 있는데 조심하세요. 제가 녹화 다 뜨고 있습니다. 예, 괜히 소중한 캐릭 압류되지 마시고, 예, 몇몇 캐릭 지금 눈에 보여요. 막 하늘에서 막 위성군과 유성군과 뭐, 예, 아까 meteor 같은 거 리니지고 막 세 발씩 쏘고 막 그러시는데, 예, 걸리기만 해요. 소중한 캐릭 압류 당합니다. 막 몸빵 겁나 좋아지고 막 스액 쓰고 하시는 분들 보입니다. 간다. 속박 가나요? 베르 해야지. 맑고 한 쿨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안 되지. 뿅 잘 가요.
아, 형 한 쿨 버틸 수 있, 있는 줄 알았네. 나는 형 버, 배를 안 하길래 난 버틸 수 있는 줄 알았어요. 아, 형 못 버티지. 쉽지 않아. 설마 설마 마을을 안 가. 설마 또? 쓰리, 쓰리 다이아 부활? 오우, 좋았어. 팩이 좋아요, 형. 멋있다. 이 형 멋있는 형이네. 이런 형들은 정직하게 게임을 하시잖아, 이렇게. 근데 몇몇 분들 막 핵 쓰고 막 무적에 막 스킬 세 번씩 쓰고 막, 막 인장 폭발인가 뭔가 뭐 그냥 바로 뭐 하는 게, 그 지금 눈에 보이는 것들이 몇몇 있어요. 제가 수-, 자료 수집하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네, 소중한 계정 압류됩니다. 불법은 쓰는 거 아닙니다. 불법 프로그램 쓰지 맙시다. 자, 자, 이 형의 근성 어디까지인 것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저 형의 투력은 저보다 한 천오백, 뭐 한 천오백에서 한 이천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아요. 아마. 표창 날리기인가 뭔가 저거죠? 어디 가요? 어우, 어, 방금 이거 뭐야? 속박. 속박이 걸렸는데 어떻게 움직이지? 이거 뭔가요? 방금 속박이 걸렸는데 어떻게 캐릭이 움직였어? 어, 렉인가? 네, 일단, 일단 접수. 방금 속박이 걸렸는데 움직이면서 은신을 했어. 희한하다. 그, 이 은신하면 풀리는 건가? 뭐야, 뒤에 누구 있다, 또? 아, 친구 불러왔어, 형. 그러면 안 놀아주죠. 친구 불러왔어, 안 놀아주죠. 잘, 잘 있어요. 재밌게 잘 놀았어요. 아이, 형 일 대일 재밌었잖아. 왜 그래요? 먼저, 먼저 쳐, 쳐놓고 왜 친구까지 불러? <laughs> 가만히 있었는데. 아, 자주 놀아요. 다음에 또 봅시다. 자, 키령들 파이팅. 네, 질쟁해요. 게임은 게임일 뿐.